안녕하십니까. 테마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총 15회에 걸쳐서 테마 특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. 이 테마 특강은 조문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조문, 이론, 판례, 기출문제 다 들어가 있어요. 우리 수업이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수업 맞죠? 맞죠? 네. 그래서 빠지지 않게 최대한 다 넣어봤습니다. 넣어봤고, 그 다음 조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이론 수업을 통해서도 조문을 봅니다. 그런데 이론 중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앞 뒤에 있는 조문들이 같이 이제 모여 있죠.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 수업 시간 같은 경우는 조문을 순서대로 쭉 보기 때문에 정돈된 느낌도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또 요약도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15강 이것을 여러분이 정리 겸해서 반복해서 보시는 것도 아마 공부에 도움이 되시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 여기 기출 표시된 그 문제들도 있고 기출 변형이라고 해서 표시된 문제도 있습니다. 이 기출 변형은요, 저희 시험이 아니라 타 자격증 시험에 출제되었던 실제 기출 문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문제풀이를 통해서 다 못 봤던 그런 문제들 보충하는 의미가 있으니까 문제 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자, 바로 수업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.